나 그냥 두 장 살라고. 앨범을 먼저 삽시다. 아, 나 무슨 버전 사지?
럭키드로우 4개 들어가고요.
네.
42,000원이요. 이것도 포인트 안 하시고 카드 앞에 꽂아주시고요.
네. 야, 선우 너무 예쁘다. 영훈이다. 헐. 나 갑자기 떨려.
럭드 뽑자마자 바로 누군지 알 수 있는 게 아니지.
어, 그거 뒤집혀서 이렇게 나오더라.
그치? 그럼 들고 가서.
어, 어떡해. 안녕하세요. 빵꾸미로 눌러볼까?
그래, 해봐.
내가 먼저 해? 예지 거 할게.
그래, 해봐. 해봐, 해봐.
예지 거. 예지 거. 선우야. 털. 빵꾸미로 눌러. 제발.
난 내 거만 더. 총 6개, 4개 하고 10개 받으시고요.
네.
카드에 대한 교환은 오늘 당일에만 가능하세요?
네. 아, 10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번까지 눌러야 돼.
와, 10장이야. 10장 중에 진짜 솔직히 없으면 이거는. 어.
야!
왜? 너 이제 나왔어? 내 미친 거 아니야? 야, 일단은 저기로 가보자.
그래, 그래, 못 찾겠다.
아, 너무 개부럽다, 진짜. 아, 죽고 싶어. 아, 더 잘하고 싶어. 어떡해. 아, 일단. 야, 미쳤나 봐.
나 지금
미쳤어? 야, 너 어떻게 두 장 뽑고 이렇게.
나 무서워.
아, 나 어떡해.
못 보겠어.
나 진짜 죽고 싶어. 됐어, 됐어.
됐어, 일단 됐어.
아, 미쳤어, 미쳤어. 야, 야, 진짜 눈물 나, 나 눈물 나.
야, 이거, 야, 여기서도 혹시 모르니까 찾아봐.
아, 혹시 영훈이 있으신 분? 어, 누구 구하세요? 어, 어떤 거 있으세요, 근데 영훈이?
이거 영훈이 두 개.
어, 두 개나 있으시네. <laughs> 그러면은 혹시 주연이 가능할까요? 셀카 버전으로 하고 싶은데. <laughs> 영상 한번 찍을게요. 귀여워. 아, 감사합니다. 됐다, 됐다, 됐다.
야, 너는 진짜.
아, 이제 아, 진짜 미쳤나봐, 나. 아, 진짜 천재 아니야? 이거 미쳤어요. 이제 나왔어. 나 이제 셀카로 다 뽑았어.
하나씩 까볼게.
어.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내 차례야? 야, 소리 지르지 말자. 이게 자동으로 나와. 맞아. 이쪽에다 내고 해주세요. <laughs> 아, 이쪽으로 해주세요. 와, 이쁘다. 진짜 개 이쁘다. 저희가 지금 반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소리를 못 지르는 거거든요? 갈게요. 아, 속도가 어떡해. 그래, 그러면 돼. 일단. 두 번째 심장, 두 번째 심장. 펌핑, 펌핑. 두 개 한번 갈게요. 네. 제발. 둘, 하나, 둘, 셋. 야, 너 됐다. 야, 너 됐다. 너 됐다. 이거 못해. 이거. 이쁘다, 이쁘다. 아, 가래껴. 아, 손 떨려. 양쪽만 나오면 되는 거야? 야, 이게 강원랜드구나? 야, 사람들이 왜 강원랜드 가는지 이제 알겠다. 야, 지금. 야. 와, 미쳤다.
영훈이다, 영훈이 옆에 셋이야.
대박. 나 에릭이 뭐 나왔더라? 야, 에릭이랑 영훈이가 바꿔주면 안 돼? 아, 바꿔줘.
얼마?
땅콩아, 땅콩아, 상 받아와. 자, 이렇게 저는 럭키드로우 드래곤볼 했습니다. 저 뭐야?
얘들아, 진짜 나 니네가 너무 좋아, 진짜.
지금 앨범 자체를 네 손에 처음 가져본 거야?
나 처음 만져봐, 이거.
야, 근데, 주연이 아니야? 아, 현재다. 주연이다, 주연이네.
주연이네. 주연이다.
그러면 바로 선우 것 같아.
대박이다, 너.
미쳤다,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빵꾸를 갖다 되게 잘했다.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아, 영훈이 테이즈 영훈인가 봐. 아, 영훈인가 봐.
야, 얘 대박이야, 얘 대박이야.
야, 나 이거 나 양도 받으려고 그랬던 거야.
야, 얘 뭐하는 애야, 진짜?
자, 이제 첫 앨범 강이시라는 땅콩이 일로와, 너가 있을 자리 아니야.
앨범.
자, 스플래시 버전. 아, 떨려, 떨려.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첫 앨범 강이시거든요? 좋아, 좋아. 뭐야? 에릭이 아니야?
야, 어제 저거 보고 성인 걸 알아? 이 부분을 보고 성인 걸 알아챘어. 엄마야, 이게 바로 엄마의 마음이란 거야.
아, 진짜 엄마의 눈인가 이게? 아, 개웃겨.
야, 너
그치? 야, 이번에 뭐야?
야, 아니, 근데, 야.
야, 우리, 야, 여기가 너무 좋네. 야, 아니, 여기 영플라자가 다 좋네, 진짜.
야, 내가, 야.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네. 두근.
하나, 둘, 셋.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야, 이게.
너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미쳤지, 너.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진짜 이거 컷이야.
야, 이거 어떻게 가능해?
야, 이게 돼?
야, 이게 가능하다고?
야, 유일하게 나온 다른 멤버가 최애야.
야, 현재야, 너 왜 여기? 최야, 우리 너 주작이라고 욕먹어?
나 욕먹어 진짜.
주작 치지 마세요, 님. 막 이런다니까?
아.
야, 오늘 예지가 오늘 터지네. 나 오늘 못 나가.
진짜.
너 오늘.
진짜.
정민규!
아, 진짜.
정민규!
어떡해.
1, 2, 3.
에릭이야?
학년.
악년이야?
야, 이게 약간 그.
이게 뭐야?
야. 2, 3.
누구야? 안 보여.
야, 근데 약간 이게 세트를 맞춰준, 미안해.
야.
세트를 맞춰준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약간 학년이랑.
맞아. 야, 너무 예쁘다.
진짜 이쁘다. 예뻐. 이거 잘 나왔다.
야, 근데 나 이거 학년 처음 봐. 이거 우리 뽑았었거든?
나도. 나도 이거 처음 봐.
어, 근데 이거 처음 봐.
야, 그.
아, 갑자기 조용해졌어.
이거 내 거 맞아?
어.
맞지.
나 뭐 샀지? 나 킥이랑 스플래시 샀어. 과연, 어?
주연이다. 아, 현재.
이거 봐, 자기 아들만 맞추고.
야, 아니 근데 얘 진짜 현재잡이야? 얘 진짜 대박이다.
나 완전 밀잡이야.
야, 이거 야, 이건 뭐 있어? 이건 뭐 있어? 이건 뭐 있어?
너 현재한테 신내림 받았지?
너 진짜 왜 그래?
누구야?
사라졌어.
어, 나 이것도 처음 봐. 어, 야, 개 이뻐.
그니까.
아, 미쳤나봐. 애들 왜 이렇게 이뻐, 오늘? 아, 오늘이란다. 요즘, 아, 요즘이란다. 그 뭐야. 이번에?
이번에.
<laughs> 말도 안 나와, 이제. 아, 그러네.
아니 근데 왜 안 나와? 야, 아들 있어?
야, 괜찮아. 여기 손 나오면 레전드.
깜짝이야. 둘, 셋.
야, 나왔다. 야, 이거 말하면 나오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아니.
아, 이거 원래 다른 멤버인데 네가 얘기해서 이거 눈속임 마술 아니야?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지금 이한결 데려온 거 아니야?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
아무튼 여러분 이거 주작이에요 사실.
어.
더블 좀 해주세요. 이 친구 유튜브 댓글에 테러 좀 해주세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저 이러면, 아. 제가 스플래시에 중독이 아픈 기억이 있어서 킥 버전부터 뜯어보겠습니다.
네.
자, 영훈아? 영훈아? 올 수 있지? 아, 근데 영훈이 다 모았어. 영훈이 모았으니까. 선우야, 올 수 있지? 선우 올 수 있어. 김영재.
오늘 뭐가 있어? 오늘 뭔 날이야?
김영재 아자아자. 할 수 있어.
네?
야, 재밌네. 재현이? 재현, 오늘 제일 많이 나오네.
아니, 그니까 여기 다 이재현이네.
야, 영플라자가 재현이 받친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야, 소녀를 뽑았다. 하나, 둘, 셋. 야, 그럼 이거 선우 아니야? 과연.
야, 진짜 선우야, 야, 선우야 이거 주작이다. 선우야 이거 주작이다.
선우야? 선우니? 맞니? 선우, 둘, 셋.
선우야 진짜 주작이야. 자, 주작입니다.
야, 이거.
이거 이 영상 주작입니다.
야. 아.
야, 여기 지금 교환 알아본 중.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중독이야. 스플래시. 스플래시. 과연 악몽을 견뎌낼 수 있을 것인가?
아, 스플래시 체리 선우 갖고 싶어.
이게 체리 선우야? 선우야, 체리 선우야, 거기 있지? 체리. 선우야. 이것도 중복 같은데? 야, 그럼 있겠지. 야, 이거 중복이다.
야, 뭐야, 다 현재야.
그러면 아까 누구였지? 그럼 재현이었는데? 야, 미친 거 아니야? 나 색깔 투면이거든, 지금. 둘, 셋. 상현이.
상우 오빠.
아, 귀여워. 강아지 같아. 야, 잘 나왔다.
야, 진짜 이쁘다. 와, 진짜 이쁘다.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와, 오케이.
나 오늘 이걸로 예절 찍을래.
오늘 약간 재현이 많아서.
맞아, 밀박지야.
재현이 많아가지고. 맞아. 진짜 밀풍년이네.
진짜 네.
오늘 풍년이야. 역시 미국인가요? <laughs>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재현아, 제발 나한테 와줘.
알겠어요.
제발 나한테 와줘. 제발.
선우다. 야, 이거 중복이네.
아니, 이거 중복이다.
너 나랑 중복인 거 아니야?
진짜 중복인가 봐.
이렇게 까운재현, 까운재현. 하나, 둘, 셋, 까운재현.
나 이거 뽑으려고 일부러 이거 한 장 산 건데 미친 거 아니야? 어? 야, 다 중복이네.
나랑 중복이네.
아, 나 이제 그냥 빨리빨리 깔래. 나 진짜 이러다가는 나 수명 줄어들 것 같아.
아, 이재현.
이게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지.
야, 이거 중복이네, 진짜.
야, 이 내장이 싹 다.
그러니까. 이재현이야?
어?
야, 나랑 똑같은 거야. 야, 나 이거 처음 봐.
아니, 근데 그러면 포카도 버전 다 똑같은 거 나온 거 아니야? 나 4장인데 이거? 제발. 내가 없는 재현이가.
나랑 똑같아, 나랑 똑같아.
야, 그럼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진짜? 이러면 다른 버전도 하나 살걸. 아, 아니야, 똑같아.
아니야, 다르다. 똑같아?
아, 영훈이 아니야, 달라.
영훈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영재구나.
제이콥이랑 케빈이야.
다른데?
어? 아,
똑같아.
똑같아. 아, 잠깐.
<laughs>
제발. 아, 왜 형제? 나 형제 때문에 이거 4장 샀는데. 별로 이제 구독자분들.
이거다.
나 그래 좋아요.
너 누군데?
케빈. 케빈이랑 상관이야. 어? 아, 이 구성은 다른데 예쁘다.
아, 완전 처음인데? 처음인데?
야, 팽돌이 같아, 진짜.
아유. 나 진짜 핑돌이죠.
방금 팽돌이 수인이야, 그 자체가.
야, 이거랑 바꿀래?
아니, 나 별로 기대가 안 돼.
아니야, 원래 기대 안 돼.
네.
야, 유 뽑았잖아, 이번에 다른 애잖아.
아, 진짜 교환 구하고 싶다.
어? 달라, 달라. 아, 내가 뽑은 건가? 케빈, 재현.
아, 아니야, 근데 케빈 거. 응, 다.
그럼 뒤에 다를 수도 있겠다. 아, 땀나. 또 땀나, 진짜. 어? 다른데, 이번에? 달라, 달라. 뒤에 있어, 뒤에. 한 개씩 해줘. 둘. 아, 선우는 진짜.
아, 선우는 진짜.
야. <laughs> 교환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어디니? 내 포카가 뭔지 모르겠어.
예, 뺑돌이. 자, 제가 한번 이걸 해보겠습니다. 모두가 무시하고 경멸했던 <laughs> 이걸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너 차리 이거 있어?
<laughs> 어떻게 나올까요?
어. 아, 있어? 야, 너 차리 거의 다 모았네, 그러면?
두근두근.
아니야, 그렇지도 않아. 아, 그래?
어? 됐다.
나 근데 그날 하는 날 그때
아유, 밀렸다. 오! 예쁜데? 오! 무슨 맥도날드 알바생 같아.
아니, 어떻게 잘 불렀어?
<laughs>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뚜. 꾸. 여러분, 이거 차별하지 마시고 타투 스티커도 애용해주세요. <laughs> 저 크래커 직원 아니고요. 됐다. 짜란! 너무 예쁜데?
야, 너무 예쁜데? 괜찮은데? 봐봐, 봐봐. 야, 진짜 이쁘다. 이랑 다.
이것까지 해서 이렇게를 한번 붙여볼게요.
좋아, 좋아.
지나가는 더비를 놔보면은 <laughs>
저 사람 더빈가 봐. 야, 일단 여기도 있어. 최강 유프.
멋져요, 멋져요.
누가 봐도 유프야. 그림을 잘 그린 거 보아하니 케빈일 수도.
케빈? 짜라라라.
<laughs> 이 부금이 맞아 근데.
자, 자, 기대가 돼요.
기대됩니다.
네.
하세요. 저 최근에 타투 하나 예쁘다잉.
야, 이쁘다.
잠깐만.
진짜 같아.
여러분 이쁜가요?
야, 진짜 근데.
예쁩니다.
이 아예 앉을 때부터 둘이 당황한지 그건 좀 그럴 필요까지 없나?
손톱이. 오, 됐다, 됐다.
이쁘죠?
귀여운데?
귀엽죠? 저 타투 받았어요. 저 타투 받았어요.
저 사람 다 보이고요. <laughs> 안녕.
안녕.
이 반포자이들아 가자. 내 아기 한남동에 가자 밥 먹으러. 너무 예쁘네요.
걸쳐. 아, 이재현 잘 안 보이잖아.
아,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니네 오빠 생기겠다.
미안해, 같이 떨어. 야, 이걸 뒤로 해.
열받지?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승희야. 야, 너 뭔데? 아, 내 아기 한남동에 어떡할 건데? 아, 짜증나.
너의 아기 반포자에 내가.
내 반포자이 어떡할 건데? 니가 내 집 사줄 거야? 아, 그걸 내 집 마련할 거라고. 아.
그니까 누가 이런 허세 부리래?
너 같으면 안 뿌리게 생겼냐? <laughs> 야, 너무 예뻐. 선우, 선우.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그치.
왼쪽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당연하지.
저거 뭔데? 저거 이재현이야? 아, 저 이재현이네, 이거. 이게 이재현이고, 이게 꽃친구잖아. 맞지, 맞지?
야, 재현이 너무 예쁘지 않냐? 재현이 진짜 예쁘다. 아, 재현이 뭐야?
야, 재현이 이렇게 노래졌어?
오랜만에 보니까 벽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해보자. 오랜만에 보니까 벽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뭐, 완벽?
오.
이 김초 아닙니다.
아닙니다.
마이린 TV 구독 안 해요.
안 해요.
<laughs> 허파 TV 구독 안 했습니다.
안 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